안녕하세요. 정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는 하엘입니다. 여튼 방학도 거의 끝나가네요. 아, 여러분 요즘 진짜 덥죠? 어? 뭐야, 왜 갑자기 춥지? 일 초 전만 해도 녹을 것 같았는데 지금은 오들오들 떨리네. 아, 그니까요. 에어컨 때문인가? 에어컨 온도가... 에어컨 온도는 그대로인데. 저는 글쎄요. 저랑 혜신님만 그런 건가 싶기도 하고. 헐, 눈이요? 와, 진짜잖아. 한여름에 이게 가능한 일인가.
속보입니다. 한여름에 눈이 내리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과학자들도 정확한 이유는 모르나 최근 지구온난화로 인해 기후가 이상해진 것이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하루라도 빨리 지구를 지키기 위해 재활용하기, 전기와 물 아끼기 등을 실천합시다. 이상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헉, 저 거실불이랑 나엘이 방에 불 켜두고 왔는데 지금 당장 끄고 올게요. 아, 감사합니다. 네? 아하. 네? 임차하시나요? 말이 너무 심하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제가 녹차님을 구독자로 따지려는 건 아니지만 녹차님은 구독자 세 명이시잖아요. 저도 임차하는 분이랑 같은 공간에 있는 거 싫은데 저분 말고 님을 찾아낼까요?
저분도 보니까 댓글쟁인데요. 그리고 수준이 안 맞는 건 녹차님 같아요. 왜 사람을 구독자로 판단하시는지. 아까도 말했지만 차단당해야 하는 사람은 님 같네요. 아까 경고 드렸는데 계속 융차하시고 상대방한테 상처 주시니 그냥 차단할게요. 어? 민주한테 카톡 왔네. 잉? 무슨 일? 어? 설마 녹차님이 차민주? 우연치고는 너무 딱딱 들어맞는데. 어, 그 사람 닉네임 좀. 오호, 그래? 내가 그 사람이랑 좀 친한데 차단 풀어줄게. 아니, 차단 풀라고 할게. 그 사람 실시간으로 들어와. 흠흠, 감히 융차를 해? 자, 얼른 녹차님 차단을 풀고. 녹차님? 녹차? 차민주? 뭐라고 불러야 하지? 일단 그냥 쓰자. 누가 봐달라고 했나요? 그리고 혹시 실친 이름이 하하엘인가요? 아, 그건 아니고. <laughs> 근데 저도 하하엘인데 신기하네요. 뭔가 이상하지 않아요? 왜요? 뭔가 짐작이라도 가시나? <laughs> 응, 너의 절친, 아니, 이제 어차피 손절할 거니까 전절친이라고 해야 하나? 그건 내가 할 말 아니야? 너야말로 어떻게 연차를 내? 그래, 거기까진 이해할 수 있어. 이해할 수 있는데 넌 그걸 넘어서 그 마음을 말로 내뱉어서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준 거잖아. 이건 아니지. 어쩌라고 기술 나왔네. 어쩌긴 사과하라고. 설마 사과도 안 하고 그냥 넘어가려고? 그분이랑 아무 상관없어도 도움은 드릴 수 있지. 들으면 들을수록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네. 난 너 연락처 차단하러 갈게. 실시간 꺼요.